이제 중국 마작 이야기도 했는데 뭐냐면 국표 마작? 몰라. <laughs> 어? 국표 마작 몰라. 아니 뭘 어떻게 표현해도 못 알아들어. 뭔 마작인지도 몰라. 그냥 중국 가니까 국표 마작, 아, 뭐, 아예 그게 뭔지 몰라. 아예 몰라. 그래서 와, 모르는구나. 국표 마작이 뭔지도 모르고, 국표가 뭔지 모르고, 사천 마작, 상해 마작 하고 리치 마작 이 정도? 그리고 사천 마작이 수백만 명 하고 리치 마작 같은 경우가 수십만 명 뭐 이런 느낌. 이렇게 하지. 그리고 이제 리치 마작이 이제 내가 딱 들을 때, 그러니까 일본 문화 친숙한 사람, 젊은 사람, 그리고 리치 마작이 그러니까 돈 안 걸고 한다 뭐 이러더라고. 여기 적혀 있는 곳이 다 이 돈 안 거는 마장이야. 돈 안 거는 마장 플러스 기록 시스템 통합. 신기하지 않아요? 와, 아니 심지어 요 점 있잖아. 내가 우한 갔잖아요. 이 점이 확대하면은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여기는 4대 묶음으로 팜. 만약에 돈 거는 거 적발 혹은 기록 조작 적발되면 제명. 여기 상해가 거의 본진이래요. 상해가 엄청 많대. 상해가. 상해 봐봐. 이 정도로 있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된대요. 근데 이제 여기도 많죠. 사천 같은 경우에는 많이 없죠. 사천은 사천 마작해서 그런가 봐. 여기가 사천 맞나? 근데 여기가 사천이 어디지? 여기는 이제 리치 마작만 뜨는 겁니다. 하고 여기 이렇게 소개가 되는 거야 다.
1급 천재는 4000점 안돼서 4000 못감 흐흐.
이 캐릭터가 인기가 많아. 이 캐릭터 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뭐냐면은 중국의 이 마장들이 어떤 느낌이냐면 돈 벌려고 하는 곳 아니다. 여기도 하는 곳이 아니야. 그러니까 마장이 돈 벌려고 하는 곳이 아니야. 한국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 그럼 내가 느낀 게 뭐냐면은 여기 마작하는 사람들, 내가 중국 리치 마장 갔잖아. 대학생들이 많아. 영어를 기본적으로 할 줄 알아. 그러니까 고학력자들이 일본 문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돈 많은 사람이 마작 좋아해서 마장을 열기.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이 나 마장 할래 하잖아? 그러면은 돈만 있으면 오케이야. 오케이. 홍보 여기에 등록. 뭐 기록 시스템 여기에 등록. 그냥 일사처리 다 해줌. 오케이.
그 다음 뭐 AS 뭐 엄청나게 좋고요. 오케이. 뭐 대회 시스템 여기서 다 해줘. 오케이. 그냥 돈만 가져오고 그냥 하면 된다 이런 느낌으로 중국 그 전탁 회사에서 지원을 해줘. 그래서 느낌이 그리고 좀 더 끈끈한 게 느껴져. 땡땡 마장 티셔츠를 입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자신의 마장, 자신이 다니는 오프라인 마장에 대한 좀 사랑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 일본은 기존에 이미 돈 거는 마장, 뭐 프로 시스템 이런 게 딱딱해서 있어가지고 있어서 뭐 좀 변화가 어렵고 뭔가 이제 그게 어려운데 중국은 젊고 돈 안 걸고 스포츠로서 하니까 좀 더 문화가 건강한 느낌. 이게 한국도 그러거든. 한국도 그런데 한국은 근데 진입이 어려워. 진입이. 그러니까 마장 사장님들의 진입이 어려워. 중국보다. 하지만 분위기는 비슷한 느낌. 이게 있어. 그래서 일본보다 중국 쪽으로 가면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보니 중국은 자기 앞에 패산 가만히 뒀는데 그건 왜일까요? 아, 저도 야! 영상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괜히 멘트 안 했는데 맞아요. 중국 사람들 마작 칠 때 패산 안 건들더라고. 이게 매너인가 봐. 중국의 이제 마작 매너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하자면 중국의 리치 마작 매너 1번 패산을 안 민다. 이유는 딱 그거예요. 패산을 건들면 안 된다. 패산을 건들면 사기치는 뭐 이런 거지. 이런 거. 이런 거고, 그 다음에 2번이 론 하잖아? 론하면 패 가져오기. 이거 있더라고. 왕패 안 까주는 데서도 딱 필요한 것만 떼주나요? 네. 왕패도 안 움직여요. 1천 사기침? 아니, 나는 그냥 미는 게 습관돼서 그런 거지. 론하면 패 가져오기 이게 있어. 요 두 개가 있더라고. 아, 근데 그거 있어. <laughs> 또 그 첨봉 10단 중국인 누나가 나한테 한국도 중국처럼 시끄럽게 마작 치는 사람 있어요. 그래서 근데 한국 사람마다 다른데 있긴 있는데 좀 조용히 치죠 라고 하니까 딱 그 말했어. 저는 예전에 한국에서 좀 샤미센이라고 해야 되나? 좀 마작 매너에 관련돼서 포스터도 뿌린 적 만들어서 뿌렸다. 이런 거.
이런 걸 이렇게 해서 했다니까 애 쓰고 이러는 거야. 아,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다니는 마장 사장님이 손님 우선이라고 핸드폰 보고 떠들고 하는 거 안 막는다고 하는 거야. 아, 똑같은 고민 그냥 다 하는구나. 중국도 다 사람 사는 곳이고 중국도 리치 맞아 관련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구만. 근데 내가 그 말했어. 그러니까 나는 이미 이 고민은 끝낸 거야. 이거는 이런 행위는 독이다. 독이다. 결국 그러니까 아, 이게 독이 그 순간 단골을 만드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은 끈끈한 사람들을 모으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은 결국 오래 갈 순 없다 하니까 그 누나 눈빛에서 나에 대한 호감도 플러스 1이 보였어. <laughs> 에이, 근데 이것도 어느 정도는 중요하다고 생각해. 결국 근데 그 이야기까지는 좀 어렵고 그냥 여기까지만 이야기했는데, 왜냐하면은 재밌게 놀려고 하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떠들고 하는 건 난 좋다고 생각해. 그리고 전봉 던져서 주더라. <laughs> 3번 전봉 던짐. 던짐. 매너는 아니겠지만 뭐 그냥 던져서 줘도 뭐라 안 해. 이거는 뭐 상관없겠지만 이거 두 개가 있었어, 두 개. 그리고 중국도 있나봐. 중국도 규칙 중에 하나가 중국어로 이야기하기. 이게 있더라고. <laughs> 이거 뭔 말인지 아시나요? 오프라인 마작 하는 사람이라면 알겠는데 중국어로 이야기하기 뭐냐? 한국어로 번역하면 한국어로 이야기하기. 뭐냐? 아니, 한국에서 마작 치는데 니센 욘센 이런 사람 있다니까? 이러면 안 되지 당연히. 뭐 니센 욘센이야. 니센 욘센은 핫센 이러면 안 되지. 일본어 하면 안 되지. 한국어로 이야기해야지. 아, 역 이름은 그렇다 쳐도 점수는 한국에서 해야지. 유튜브에서 일천님이 하신 거 아닌가? 나는 거기서는 통화해야 되잖아. 아, 나 그래서 나 외워서 중국어를 어떻게 했어. 찌엔 빠이 빠찌엔 빠찌엔 이래 있어 그래도. 근데 좀 나중에. 그래서 저한테 숙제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제가 내년에 할 게 뭐냐면요. 제 할 거. 전탁을 대양화학에서 지원받아서 대회를 해야 됩니다. 해야. 아, 와, 마장 사장님들한테 <laughs> 전탁 지원을 받아.
전탁만 지원받는 게 아니야. 전탁 및 운영비 지원 받아서 할 것 같아요. 제1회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최소 참여자 수가 많은 게 중요하거든요. 참여자 수가. 그래가지고 참여자 수요? 와, 몇 명 규모요? 그게 진짜 중요하네. 흡혈마작 하나요. 거기서 근데 중국은요, 제가 물어봤는데 5반장 하루에 5반장 그냥 생으로 해버리고 1등 16명 중에 1등만 진출. 야, 씨. 야, 이거 너무, 야, 아니, 야, 그러면은 매낫이 어떻게 해요? 매낫이. 그러니까 조건 없음. 조건 없으면 어떻게 해요? 했더니 어쩔 수 없대. 야, 가혹하네. 힘드네. 그러니까. 심지어 이 대회 있잖아요. 요 최강전 있잖아요. 새벽 2시까지 했대요. 야, 뭔 근성이야, 근성. 야, 이거 996 정신인가? 아니, 이게 마작 치고 온다. 아, 이벤트전은요, 구하기가 좀 어려웠대요. 힘들었대요. 마작 같이 치는 이벤트는 요건데, 솔직히 마작 같이 치는 이벤트 솔직히 요건데 돈 받고 팔아서 이거는 참여하기 어렵다고 했고, 아, 나는 그것보다 그냥 같이 이야기한 게 더 가치 있어가지고, 어? 아니, 같이 짠하고 술 먹고 막, 그게 더 대박이지 뭐. 이거랑 이거에 같이 술 먹으면 됐지. 히나타 프로하고 사진도 찍고 막 다 했어. 도시 프로하고. 그게 재밌었어. 프로하고 말 놓은 썰이요? 아하, <laughs> 말 놓은 썰이 아니라 그냥 아침에 오하요라고 했어 제가. 뭐요? 실수로 오하요 이랬다니까. 그러니까 아침에 만났는데, 근데 일본 사람들 특징이 아침에 눈 마주치잖아? 모르는 척해. <laughs> 그냥 개인적인 그런 느낌. 아, 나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11월 30일 날 한국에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 협회. 이때 저 하고 한데 인사 받아줬더라고요. 예, 인사 받아주셨어요. 한국마작연맹하고 일본 프로마작 협회하고 2025년에 11월 30일 날 있거든. 이분 중국에도 오셔가지고 같이 이야기했어요. 야나키타상. 예전에 신촌에 살았었대. 그래서 이분하고 이야기하고 11월 30일 날 봅시다 이랬어. 이분. 그래서 11월 30일 날 저도 참가하기 때문에 방청 안 되는 거예요. 예. 여기 그 초대 뭐였지? 선수 아니면 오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썰 다 풀었습니다. 한국에 잘못 퍼져 있는 이야기죠. 중국에서는 국표마작한다? 땡땡. 중국에서 국표마작한다? 땡땡. 이 말 하면 이제 중국 마작에는 뭐 일색 삼보고 아오 그냥 아오, 아오, 구라치지 마. 어? 중국 사람들 국표마작 몰라. 어? 국표마작 아예 몰라. 국표 뭐지? 무슨 중국에서는 이렇고
그러면 국표마작 28년 11개월 친 할배는 대체.
그런 사람 없는 거지. 국표마작 28년 12개월 친 할배는 없는 거야. 국표마작 관련해서 그냥 다 잘 모르고 있었던 거야. 근데 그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니, 중국에서는 국표마작을 안 치는데 우리는 왜 중국에서는 국표마작 침이라고 알고 있었지? 이게 너무 무서워. 이게 정보에 대한 그거구나. 정보에 대한 뭐라고 했지? 그냥 잘못된, 그러니까 교류가 있어야 이런 것도 알 수 있구나라는 것도 깨달았어요. 중국에서 국표마작 안 친데 우리는 왜 중국에서 국표마작 침이라고 알고 있었지? 중국에서는 사천 마작이 인기고 돈 안 걸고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또 리치 마작 하고 리치 이 마장들이 흥행하는 이유는 중국 전탁회사의 프랜차이즈 뭐라지? 그 마장 패키징 그 뭐라고 했지? 패키징 상품 덕분이다 으로 파악된다. 파악하고 있다. 그리고 이 마장 이 조금 좀 뭐라고 해야지? 끈끈한 느낌은 한국과 비슷하다 느낀다. 그래서 이걸 보고 한국의 리치 마장들도 조금 이러한 분위기로 서로 다른 마장과의 교류전을 통해 이 리치 마작 문화를 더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다가 저의 이제 뭐라고 해야지? 중국의 리치 마장 가서 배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일본의 마장 문화를 한국에 적용시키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거 말고 중국은 다른 해결책을 가져온 게 역시 대회라는 거고, 그 대회를 더 재밌게 대회를 정말 운영적으로 잘 해가지고 중국은 지금 리치 마작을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왔다. 그런 느낌? 그래서 1급 천재 중국 우한으로 간 리치 마작 대회 취재 영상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유튜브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러면은 빠빠이, 再见.